두 남자의 리얼 아니 오늘은 세 남자의 시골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공살입니다. 오, 잘한다요.
형은.
나는 안 해도 인버스인데 뭐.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쏘가리를 잡으러 왔습니다. 쏘가리 잡으러 올라왔네요.
인제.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해서 못 살겠네 하는 인제까지 저희가 왔습니다. 고성군에 쏘가리가 없잖아요.
없어.
예. 저희가 쏘가리 낚시는 초보기 때문에 인제 쏘가리 주인 인소주 형님을 모셨습니다. 소주 형님. <laughs> 저 카메라 보고 인사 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소주 형님 같은 경우는 또 깽구시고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어떻게 잡겠습니까 오늘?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쎄 해봐야 되는데 안 잡히면 어떡하죠?
오늘 포인트 어떻습니까 오늘? 포인트 한번 찍어주세요.
포인트.
포인트. 자, 쏘가리 낚시 같은 경우는 쏘가리가 공격력이 굉장하지 않습니까 또?
그렇죠.
예. 어렵나요 이게? 쏘가리 낚시가?
많이 어려워요.
아, 쏘가리 포인트는 자식한테도 안 가르쳐줍니다. <laughs> 맞죠? 그런 거 맞죠?
네네.
돌고 돌고 헤매다 소주 형님을 만나서 같이 오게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쏘가리 낚시 같이 가시죠. 고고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쏘가리 낚시!
고고고!
오!
오!
RealkkaengTV. 형님, 쏘가리 미끼는 어떤 걸 써야 되나요?
좀 화려한 거?
요게 이름이 minnow라고 하나요?
네, 물색하고 비슷한 걸로 먼저 사용을 할 거고요.
아, 요게 바닥을 긁는 게 있고 또 띄워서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요거는 floating이라 그래서 물 위로 뜨면서 당기면 물 밑으로 가라앉는 형식이에요. 일단 요걸 하고, 요거 해서 안 되면 남자는 핑크예요.
아. <laughs>
핑크색을 쓸 겁니다.
형님, 낚싯대 같은 경우는 일반 쏘가리 전용대인가요?
쏘가리 전용에 요 minnow를 전용으로 쓸 수 있는 쏘 minnowing대라는 낚싯대입니다.
예예.
네.
아, 요 릴은 어떤 걸 써야 되나요?
네. 2000번대 릴인데 좀 컴팩트하게 나온 릴이에요.
예예.
네.
아, 줄 같은 경우는 합사?
아, 합사 0.85 쓰고 있고요.
합사 0.85 정도 쓰면은 괜찮다고 합니다.
네.
자, 자세한 거는 또 인터넷 검색이 좋겠죠. <laughs> 또는 원줄, 목줄 필요 없고 바로 이렇게 쇼크 리더 안 해도 상관없죠.
직결로 사용하면 됩니다. 네. 네. 안 해도 상관없고 귀찮아서 직결로 매고 있어요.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쏘가리를 잡기 위해서는 요런 장화가 있어야 됩니다. 저희는 여기 또 농약 칠 때 쓰는 <laughs> 어떻나요? 굉장히 모양새가 안 나죠? 하지만 요런 장화는 필수로 있어야 되잖아요.
필수, 그다음에 구명조끼까지 있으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임포수님 벌써 물에 들어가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형! 빨리 나와 일단은. 자, 임포수님도 쏘가리 낚시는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자, 초보고요. 저기 보시면 우리 소주 형님이 저렇게 캐스팅에 벌써 들어갔습니다. 제가 저쪽으로 가서 캐스팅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깽구 여러분, 낚시를 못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라고 제가 알려드렸죠? 고수 옆에 찰싹 붙어서 낚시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 고수님이 계시죠? 소주 형님, 바로 제가 옆에 가서 어떻게 하나 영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포수님 벌써 잡았네요. 와, 꺽지 잘 잡네. 야, 꺽지 귀신이야, 꺽지 귀신.
쏘가리 아닌가?
어?
쏘가리 아닌가? <laughs>
<laughs> 일석이 형 물에 너무 들어간 거 아니나?
세게 빠질 것 같아.
<laughs> 소중님, 이게 액션은 어떻게 해줘야 되나요?
천천히.
크게 천천히 그냥 타다닥 이런 액션 없이 살살 감기만 하면 되나요?
네. 민호가 좋아서 액션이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예예.
왔어요, 왔어!
아, 그냥 감기만.
왔습니다! 꺽지, 꺽지.
야, 저기서 또 잡았대요.
아니야. 꺽지, 꺽지.
쏘가리야?
꺽지, 꺽지.
야, 자, 꺽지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놓쳐줘.
내가 무슨 좀 너가 잡지.
내가 잡을 테니까.
꺽지. 쏘가리 잡으면 꺽지만 나온다?
야, 꺽지는 뭐 아까 그 꺽지구만 놓쳐준 거.
아니야.
일석이 형이 놓쳐준 거구만. 근데 확실히 인제라서 수량이 좋아서 그런지 고성군보다는 꺽지 씨알이 월등히 좋네요. 깽구 여러분, 저기 호박돌이 있습니다. 제가 저쪽으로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스팅은 이렇게 해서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자, 아까 소주 형이 알려준 대로 그래서 톡톡 톡톡 쳐주면, 자, 이게 떠내려가면서 액션이 완성이 된다고 하거든요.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 손으로 그냥 막네. 뭐?
아니, 한 손으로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뭐 그냥 뭐 돌 던지듯이 그걸 던지라. 와. 깽구 여러분, 오늘도 비상사태가 또 펼쳐졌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까지가 소주 형님 말로는 땅이라고 하는데 물이 너무 많이 불어서 래프팅 하기에는 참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쏘가리 낚시하기에는 상황이 약간 안 좋은 것 같아요. 고성군에서 온 만큼 저희는 안 갑니다. 잡을 때까지. 소주 형님, 요게 나오는 시간대가 어떻게 되나요?
네. 3시부터 1시간 짧게 아마 거예요.
예예. 아, 보통 3시에서 4시 사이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피팅 타임이 어떻게 됩니까?
6시부터.
6시부터 9시 그 사이에 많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지금 현재 2시가 좀 넘었어요. 조금 있다가 피팅 타임이 한번 오는데 그때 저희가 본격적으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깽구 여러분, 이 위쪽으로 한번 보여줘. 위쪽으로 완전 아무런 말도 없이 초집중을 하고 있어요.
아, 뭐야. 꺽지기신다, 꺽지기신.
야, 꺽지 또 잡았다.
자, 제가 스푼을 계속 사용했는데 입질이 없어서 minnow로 바꿔보겠습니다. 소주 형님이 핑크 계열로 한번 써보라고 해서 이걸 한번 바꿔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오늘 수달형은 잡지를 못해요. 쏘가리가 제일 싫어하는 게 수달이래요. 여기 밑에 우리 공수달이 있는데 형 못 잡어.
아이,
쏘가리가 도망다니.
어떻게든 잡을 거야.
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아, 쏘가리가 제일 싫어한대 수달을.
아이, 그래도 잡아 나는.
소주 형님이 우리 수달 형 minnow로 얼른 바꾸네요. <laughs> 야, 하여튼 요런 건 빨라. 자, 저희가 2시간 정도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소주 형 안 잡히는데? <laughs> 피크타임 3시부터 4시는 벌써 지났고요. 자, 그러면 6시부터 기대해봐야 되나요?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아주 안 좋은 상황이에요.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고 하시는데 잡을 때까지는 또 저희는 안 갑니다. <laughs> 자고 가야 되나 여기서? 이보드님 부지런히 해봐 좀. 말 좀 해요.
뭔 말이야? 팔찌 아파 죽겠네.
자, 저녁 7시 23분경에 나오기로 약속을 했으니까요.
팔찌.
조금만 기다리면 나올 것 같습니다. 쏘가리 주인님이 7시 23분경 불러놓기로 했잖아요.
<laughs> 이야기하는 거야, 이야기.
<laughs> 네.
거기가 보여주지 마.
자, 그러면 드디어 소주 형님 말이 맞네. 지금 딱 나오네 이제. 자, 인제 쏘가리 잡았습니다. 이 표범무늬 굉장히 멋있죠? 자, 이거 30 넘어 30. 28에서 30 정도 되는 표범무늬. 자, 여기 쏘가리입니다. 쏘가리. 이게 인제 여기 등에 이렇게 쏠라고 이렇게 가시를 이렇게 솟는데 여기 인제 쏘가리입니다. 인제. 소주 형님이 딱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 시간대 딱 나오네요. 자, 깽구 여러분, 계측 결과 24cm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자, 역시 인소주 형님 말대로 핫핑크였습니다. 핫핑크. 야, 남자는 핫핑크요.
잡았냐 아까? 내가 니도 이만하자. 더 큰 거 잡았던데 아까?
예. 아, 괜찮아 이것도.
몇 개 크던데?
야, 인포스 다르다. 야.
두 마리 잡았어 껍질을.
야, 쏘가리. 야, 피팅 시간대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지금. 와, 한 마리도 못 잡고 가는 줄 알았지만 잡긴 잡네요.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달형은 저쪽에서 아주 아주 캐스팅을 현란하게 하던데 아주 못 잡네.
야, 너 힘들다 힘들어.
야, 그래도 많이 잡았다 꺽지는.
껍질 놓쳐졌지 많이.
예. 자, 깽구 여러분, 오늘 쏘가리 낚시 두 마리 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다 야, 껍질.
그래도 두 수 했습니다. 일석이 형 어땠어요? 힘드나 어떠나?
아, 힘든데 한 마리도 못 잡을 때 더 힘들어. <laughs>
<laughs> 소주 형님 어떠셨습니까 오늘 촬영이?
아, 힘들었어.
선생님 보통 집중하신 게 아니지 지금.
예, 오늘 이 촬영하면서 낚시를 하게 되면 또 잘 안 잡혀요 또 보통.
평상시와도.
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몇 시간이네 몇 시간.
야, 몇 시간인지 모르겠다. 야. 자, 깽구 여러분, 이곳은 소주 형님 수육관이에요. 와, 자, 쏘가리 많다요. 소주 형님이 꺽지랑 바꿔주신대요?
바꿔주세요.
<laughs> 자, 오늘 저희가 괜찮은 사이즈는 그래도 한 마리밖에 못 잡았기 때문에
가져가, 가져가, 이거 꼬치도.
아, 꺽지는 여기 또 저희가 <laughs> 물물교환 또. <laughs>
와, 요 정도면 사이즈 한 28, 9 정도 되는 쏘가리입니다. 자, 깽구 여러분, 쏘가리를 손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늬가 멋있다 형. 이거 내가 잡은 거나?
네가 잡은 거 조그만 거 있잖아. <laughs>
<laughs> 요거는 소주 형님이 잡아놓은 거를 줬습니다. 저희가 하도 못 잡아서 잡아놓은 거를 두 마리를 더 주고요. 냉동에 놓은 거를 세 마리를 더 줬습니다.
세 마리, 다섯 마리.
자, 이렇게 내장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매운탕을 먹더라도 비닐을 치고 내장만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쏘가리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물을 깔고 장을 풀고요. 그 다음에 쏘가리는 금방 익잖아 그래도.
빨리 익겠지 뭐.
자, 수제비를 뜯어 놓고 있죠. 수달형 빨리 뜯어 넣어 빨리.
안 떠, 안 떠.
자, 마법의 가루, 다시다, 고춧가루, 대파, 표고버섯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깽구 여러분도 같이 드시죠. 자, 깽구 여러분, 저희가 인제까지 날아가서 쏘가리를 잡아왔습니다. 민물 매운탕에서 가장 맛있다는 쏘가리 매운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 그래도 형 일석형 쏘가리 많이 떠주죠?
한 마리 넣었어.
하나씩 먹고 또 먹으면 되지, 야.
에이, 그래도 형 못 잡았다 그런 거야?
못 잡았다고?
<laughs>
<laughs> 그래도 꺽지는 잡았어.
에이.
그렇죠. 꺽지 그래도 형 씨알 엄청 좋더라.
꺽지가 쏘가리만 하더라.
예. 깽구 여러분, 요거 선물로 깽구분들이 주셨어요.
세잔이 세잔.
정확히 말하면 일석형 사촌 동생이죠. 요거 잔 감사합니다. 이렇게 유리에 파서 주셨네요.
형타촌 동생이 누구야? 희경이.
희경씨 감사합니다.
첫 번째 쌌어?
<laughs> 자, 요거는 술 광고가 아닙니다.
<laughs> 아우, 술 너무 달다.
아,
야, 이건 계속 먹겠다.
술이 너무 달아. 큰일 났다.
예, 아.
쏘가리 매운탕 맛있네.
와. 와, 근데 이게 육식고기라서 그런지 살이 엄청 탱글탱글하다, 형.
왜 쏘가리 쏘가리 그런지 알겠다.
와, 진짜.
난 한 번 먹어봤잖아, 그래도.
먹어봤어요?
나 한 번 먹어봤어.
우린 처음 먹어봐.
우리 둘만 처음이야.
예.
아, 맛있다. 맛있다.
와.
구수하네.
기름형, 와, 자글자글형. 이거는
하나도 안 보이는데? 기름이 안 보이는데, 진짜?
자기가 안 잡았다고 그런 거야, 뭐야?
아, 내가 끓일 때 기름이 안
<laughs> 기름이 있나 없나 지금? 자, 일석형 봐봐요. 이게 기름형?
야, 이거 야, 옆에 봐라. 빛나잖아.
예, 예.
반짝반짝 빛나는 거 안 보여?
자글자글해?
잡았잖아, 1등인데.
<laughs> 아, 이 기름 봐, 기름. 기름.
이 무슨 이 기름이 이렇게 많은데 뭐 기름이 없다고요? 예? 기름이 뭐 없다고요? 기름 있죠?
진짜요? 좀 있는 것 같다.
<laughs> 우리 수달이 형 어때요?
맛있어, 이거 장난 아니야.
예.
아니야?
어.
죽을 것 같아?
아, 경식이가 잡았으니까 이러잖아.
<laughs>
나 한 마리 잡았어 나도.
방생한 거 아니야, 니거?
나도 거기 바꿔주고 왔지.
아, 바꿔주고.
임보수님이 기어이 한 마리 잡더라고요. 쏘가리는 정확히 18cm 이하가 방생 사이즈죠.
18cm.
20 정도 되죠. 20이 한 이상?
겨우 됐어, 겨우 넘었어, 겨우.
딱 20cm 정도 된다.
20 정도 되는데 그거는 저희가 안 먹고 방생했나 그거?
노추줄 아니 그 수저까지 바꿔주고 왔지.
예.
꺽지랑
꺽지랑 바꿔줘. <laughs> 교대를 해서 저희는 일단 큰 거를.
두 마리 갖고 왔지.
예. 소정님 감사합니다.
맞다.
잘
예.
잘
먹겠습니다.
예.
먹겠습니다.
근데 형 쏘가리 잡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 와, 근데 잘 안 잡혀 이게. 꺽지는 잘 물잖아.
꺽지는 뭐 냅다 물지 뭐.
꺽지는 잘 잡더라고요 또. 두 분이서 또 꺽지는 잘 잡더라고. 형 몇 마리 잡았어?
시작. 꼭지 한 마리.
<laughs>
한 마리가 끝이야?
초끝발이?
응.
알잖아.
아니 무슨 한 10마리 잡았어 꺽지.
한 마리가 끝이야? 꺽지 한 마리 아닌데?
10마리 잡았죠? 아니 근데 소주 형이 못 잡을 거라 그러더라고.
일부러. 어.
수달은 쏘가리가 제일 싫어한대.
아, <laughs>
실제로 쏘가리가 제일 싫어하는 게 수달이래요.
수달하면 끝이래.
아예 못 잡으면 돼 이게.
쏘가리 안 나온대.
꼭지는? 꼭지는 안 무서워해?
꺽지는 안 무서워한대. 근데 쏘가리는 수달이 한번 떴지.
응.
그럼 절대 안 문대 그날은.
어쩐지 물에서 내가 돌아다닐 때부터
그러니까 형이 물에 들어가면 안 됐었어.
그럼 위에서 설레발이 치니까 안 물지. 야.
아유 먼저 올라가가지고 잡겠다고.
먼저 잡을까 먼저 잡을까 봐.
예, 예.
야.
일석이 형 물에 너무 들어간 거 아니나?
세게 빠질 것 같아.
<laughs> 그래도 형
야, 몇 시간을 했니 이거?
고생하셨는데.
6시간?
야 근데 이거 술 부드럽네. 근데 이거는 돈 주고 사 먹을만 하겠다 형.
맛있다.
아니 양식이 쏘가리 자체가 엄청 늦게 큰대요. 양식 쏘가리래. 그래서 비싼 이유가 그거래.
성장 발육이 더디구만.
이게 엄청 늦게 큰대요. 야 근데 형 이 살이 엄청 탱글탱글한 게 한번 보여줘요 형 여기.
기가 막히지 이것도.
야 한번 먹어봐 형. 맛이 어떤다 또. <laughs> 나 진짜 진짜 <laughs> 나 진짜 <laughs> 맛이 어때? 괜찮아?
나 진짜 준 줄 알았어.
<laughs>
나 진짜 준 줄 알았어.
연하 요런 거까지 할 줄 몰랐네요. <laughs> 요즘 뭐 방송 공부해? <laughs> 근데 이게 살이 진짜 탱글탱글하다.
이만큼씩 먹어줘야지 그 맛이 나.
와.
맛있네.
예. 와, 근데 이게 힘이 엄청 나더라 형.
아유, 난 몰라.
이게 왜요?
못 잡았으니까.
와, 내가 한 마리 잡고 오니까 일석이 형 바로 내 자리에서 하더라. <laughs> 아, 근데 우리가 인소주 형님을 모셨잖아. 인제 쏘가리 주인. 와, 역시 촬영만 하면 이렇게 안 나오나?
사람 망가뜨리는 거야. 그 자리에서 캐스팅을 4시간 동안 했어.
예.
한 번도 안 했어.
계속.
한 번도 안 움직였어.
우리는 바꿔가면서 하는데 계속 그 코피가 7시쯤에 제가 요건 안 찍었지만 코피가 나서 고기 주는데 코피 이제 휴지 갖다 이제 <laughs> 틀어막고 있는데 너무 또 감사하면서 또 죄송스럽더라고요.
그치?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 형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게 된다니까.
그러니까요. 갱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저희가 낚시 끝나고 또 식사 자리를 갖고 그 다음에 또 술도 얼큰이 인제에서 먹고 왔습니다. 그 정도면 이제 얼큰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laughs> 예.
2차까지 갔다.
예, 우리 롬PD가 운전해서 저희는 고성까지 실려왔습니다. 우리가 타 지역으로도 또 많이 가야 되잖아요, 또.
이제 강릉권이랑 계속 가야지 뭐.
예.
강릉부터 해서 삼척, 동해, 울진, 부산, 포항, 뭐 저기 찍고
예. 찍고 뭐
한 바퀴 도는 거야.
제주도, 추자도 갔다, 울릉도 갔다, 뭐 다 가야지 뭐.
추자도. 예. 우리 저 1박 2일 정도는 수달 형도 같이 가잖아.
가자, 가자.
예. 아, 근데 촬영만 갔다 오면 안 잡히니까 난 살짝 속상한 거야.
야, 우리 첫 원정이다 근데. RealkkaengTV 역사상 첫 원정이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저 감사하다고 한번 인사드리죠.
고성군에 있다가.
인소주 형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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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울산바위 멋있다, 형.
기가 막히다 오늘.
예?
야,
와, 시야 장난 아니다. 이 정도면 와.
오늘 쏘가리 잡겠니?
잡종 마라도까지 보여, 이 정도면.
말도 씨.
동해안에서.
왜 또 말하다가 왜 나오는 거야 지금?
공수달령 대단해, 형.
야, 쏘가리 잡는다고 바로 회사 쉰대. 그랬어. 취직했어?
<laughs> 이 정도 가죠, 형.
<laughs>
쏘가리는 드물잖아, 우리가 잡을 일이.
바닷가는 안 가던데.
바닷가는 나가더라도 쏘가리니까 가는 거.
<laughs>